안전 제일 소리윤. 안녕하세요, 소리윤. 말하는 후방경보기 라이브 방송이에요. 라이브 방송 중이고, 라이브 방송은 딱 십 분만 해요. 십 분. 십 분 후에 종료되니까 그 지금 특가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상품이 다양해요. 이게 저희가 지금 소리윤 말하는 후방 경보기 방송하고 있지만 그 저희가 후진벨도 지금 같이 올려놨어요. 그 손님들이 요청하셔가지고 그 하여튼 십 분 안에 사시면 그 특가랑 알아서 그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결제를 십 분 안에 하셔야 돼요. 결제를 방송 끝나고 하시면 안 되고요. 결제를 십 분 안에 하시고, 그 설명은 이 소리윤 말하는 후방 경보기만 설명할게요. 그 제품은 총 열한 가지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화면 맨 밑에 십일 더보기 열한 개 더보기 누르시면 상품이 쫙 나와요. 다 특가니까 그 지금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국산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고 지게차, 중장비, 뭐 굴삭기 모든 차에 다 달 수 있어요. 예. 덤프트럭도 달 수 있어요. 예, 앞에 달아도 되고 뒤에 달아도 되고 뭐 옆에 달아도 되고 다 달 수 있어요. 감지가 되면 그 말로 알려줘요. 장착도 쉬워요. 기본 구성품이 이 본체, 본체랑 기본이 이 강력한 스피커, 예, 스피커 이 소리 굉장히 커요. 그리고 방수되고 그 철판 위에 딱 올려놓으면 돼요. 자석으로 돼 있어요. 강력 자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센서 두 개, 예, 센서 두 개, 예, 고급 자재 사용해서 센서 감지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센스, 센서, 예, 센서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방수되고 두 개, 기본 두 개예요. 이렇게만 달면 지게차법에 다 통과돼요. 지게차법 다 통과되고, 뭐 중장비 뭐 이렇게 뭐 굴삭기 이런 거 다 달아야 돼요. 안 달면 안 돼요. 안전을 위해서 다 달아야 돼요. 안전을 위해서 다 달아야 되고, 안 달면 공사장 출입이 안 돼요. 예, 지게차 같은 경우 뭐 굴삭기 같은 거 안 달면 공사장 출입 안 되니까 미리미리 달아놔야 돼요. 이걸 달려고 하면 공임 이십만 원 달라고 그래요. 이십만 원 줄 필요가 없어요. 스피커 자석으로 딱 붙이고, 센서 감지되는 범위에 자석으로 딱 붙이고 두 개. 그리고 여기 다 적혀 있어요. 전원잭이면 전원잭 이렇게. 본체도 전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같은 데 꽂고, 그리고 스피커, 스피커 또 적혀 있어요. 이거 꽂고 센서, 센서라고 적혀 있어요. 같은 데만 꽂으면 돼요. 꽂고 마지막에 시가잭만 꽂으면 돼요. 이게 시가잭 방식이거든요. 그냥 우리 저기 지게차, 트럭, 화물차 시가잭 있잖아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겸용이에요. 이 시가잭을 요 차, 요런 구멍이 있어요. 차 구멍에다가 그냥 꽂기만 하면 장착 끝이에요. 배선은 좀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케이블 타이 서비스로 보내드리니까 그냥 묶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가잭 꽂고 이 전원을 딱 키면 작동이 되는 거예요. 전원을 키면 작동이 되는 거예요. 지금 센서 하나를 저쪽에 감지되게 해놨거든요. 높이. 그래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갖다 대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물체가 감지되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거로 만든 거예요. 이거를 지게차법으로 해서 달아야 돼요. 지게차 안 달면 안 돼요. 뭐 검사 통과도 안 되고 만약에 뭐 사고 나고 그러면 그 사업주가 삼 년 이하 징역이나 그 벌금도 물어요. 법으로 달게 돼 있어요. 안 달면 안 돼요. 그리고 대기업에 공사하는 차량 있잖아요. 공사하는 차량 안 달고 있으면 그냥 가라 그래요. 집에 가라 그래요. 이거 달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사에 참여할 수 있어요. 지금 안전이 강화돼 가지고 그래서 좀 그 개인 또 공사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돈을 아끼기, 아끼기 위해서 좀 싼 거, 저렴한 거 그거 달고 딱 가면 공사장에서 기준에 합격이 안 돼서 나가라 그래요. 다시 달고 오라 그래요. 예, 이 제품은 기준에 다 합격한 거예요. 이거 대기업도 다 납품하고 큰 지게차에서도 납품하고 다 통과되는 제품이에요. 예, 검증된 제품. 이게 오른쪽에 지금 센서가 바, 바라보고 있어요. 제가 손을 갖다 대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물체가 감지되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게차 운전하시는 분도 아, 뒤에 물체 있구나. 아니면 그 옆에서 작업하시는 작업자분도 이런 소리가 나면 어 조심해서 피하게 되는 거예요. 예, 사고 예방이고 전원 키면 소리 나고요. 한국말, 한국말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한국말, 중국말 같이 나오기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게차, 지게차 모드가 따로 있어요. 지게차 모드, 뭐 굴삭기 모드 있는데 그냥 지게차 모드로 해놓으면 그냥 지게차가 뭐 지게차가 후진 뭐 지게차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요. 굴삭기는 장비라 그래. 그냥 모든 차량에 다 맞는 거예요. 그냥 장비가 뭐 운행하면서 후-, 장비라 그러니까 그 모든 차량에 뭐 일 톤 트럭, 화물차 뭐 다 그냥 이쪽으로 바꿔놓으면 되고, 그리고 센서 감지 거리도 조정이 돼요. 이게 딱 원하는 거리를 맞춰놓고 이 전원을 껐다 키면 바로 적용이 돼요. 그리고 볼륨 조절도 돼요. 볼륨 조절도 되고 이 사이렌까지. 어렵지가 않아요. 어려우면 안 돼요. 이게 원래 쉽게 만들어야 돼. 쉽게. 예, 직관적으로 딱 보면 아 누구나 알 수 있게. 예. 뭐 세팅한다고 뭐 올리고 뭐 올리고 아 이거 뭐 공부해야 돼 그런 거 그런 제품 아니에요. 뭐 어떤 제품들은 막 뭐 올리고 뭐 내리고 어 공부해야 돼요. 어? 바빠 죽겠는데 일해야 되는데 공사해야 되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딱 보면 알아요. 아 전원 켜고 볼륨 어 감지거리 예, 다 알아요. 그렇게 딱 해서 좌석 딱 올려놓고 이게 손이 갖다 대면 손이나 물체나 차나 사람이나 다 감지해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옆에 사람이 오거나 차가 오거나 물체가 있거나 뭐가 있으면 다 감지가 돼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의무적으로 달겠어요. 의무적으로. 지금 사 분 남았어요. 라이브 방송 사 분 남았고 사 분 후에 종료할게요. 예, 이거 후진벨, 아니, 후진 소리윤 말하는 후방경보기, 지게차 중장비 음성 감지기 센서. 예, 요 세트예요. 세트고 제품명이 딱 적혀있잖아요. 그거 보시면 되고 풀옵션도 있고 뭐 기본형도 있어요. 기본, 기본형만 달면 돼요. 그리고 저희 제품 특징이 요 센서 있잖아요. 센서가 이게 다양하게 판매를 해요. 그냥 뭐 다른 분들 보시면 다른 다른 제품들 보면 뭐 삼 미터, 오 미터, 팔 미터 하면 오만 원 추가 뭐 그렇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십 미터 그냥 보내드려요. 그냥 추가 요금 없어요. 그냥 십 미터. 십 미터 왜 중요하냐면 긴 차에 달아야 되는데 짧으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을, 이을 수도 없고 이 제품을 자를 수도 없고 이으면 또 노이즈 타요. 그래서 이 노이즈 없는 선으로 해서 십 미터를 그냥 보내드려요. 십 미터면 우리나라 구십 퍼센트 이상 차 다 달 수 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차. 이거 다시는 분들이 장비 하시는 분들이 장비 하나만 하고 하는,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장비가 뭐 지게차를 하더라도 한 두세 개 가지고 있고 뭐 굴삭기를 하더라도 뭐 여러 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대 다 달 수가 없잖아요. 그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냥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시가책 빼가지고 들고 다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긴 장비 쓰던 짧은 장비 쓰던 그냥, 어? 옮기면 돼요. 아, 짧은 장비는 그냥 저희가 케이블 타이 보내드리니까 배선 이렇게 쭉 감아가지고 놔두면 되고, 예. 긴 장비는 좀 이렇게 늘리, 늘려놓으면 되고, 그러니까 짧으면 안 되고 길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길면. 길면 뭐 장비 대여하시는 분도 많아요. 장비 대여하시는 분들 저희한테 많이 사시는데 그 장비가 뭐 대여하는데 막 오십 대 있으면 오십 개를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한 열 대, 다섯 대, 열 대 사놓고 그냥 장비 나갈 때마다 꼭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한 장비랑 같이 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그러면 뭐 어떤 사람은 짧은 거 주고 어떤 사람은 키가 복잡하잖아요. 그냥 십 미터 딱 가져가면 다 맞으니까 쓸 수 있는 거예요. 쓸 수 있고. 그냥 특가, 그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알아서 그냥 다 저렴하게 알아서 드려요. 예, 알아서 드리고, 예, 복잡하고 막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그냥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돼요. 지금 일 분 남았고 딱 십 분만 하는 거예요. 십 분만 하고 지금 특가가 저희가 방송 끄면 바로 올라가요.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예, 지금 센서가 옆에 있어요. 그냥 손으로 갖다 대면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이렇게 손이 갖다 대면 강력하게 감지돼 가지고 물체를 감지해서 소리 나는 거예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이거는 그 지게차법으로 달게 돼 있고 그 공사 차량 대기업 공사할 때 안 달려 있으면 그냥 집에 가라 그래요. 진짜로. 예. 달고 오라 그래요. 막상 일찍 일어나서 나갔는데 이거 없어가지고 킥, 킥으로 많이 보내. 오늘도 두, 킥으로 두 대 보냈어요. 예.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요. 미리미리 비 올 때 지금 내일 모레 뭐 비 오고 그러면 공사 안 하잖아요. 미리미리 주, 준비해 놓으시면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려요. 무료 배송. 예. 저희는 뭐 착불 육천 원, 팔천 원 안 하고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려요. 예, 이십 분 됐고, 예, 라이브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전 제일 소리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